자, 자, 자. 오, 얘 <laughs> <얘는, 웃음> <지금, 웃음> <왜> 이놈 <이러죠>, <laughs> 오, 잠깐, 잠왜 이러죠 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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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상합시다 야 이분 스텝이 범잠치 않네 와좀출깐 아시는 분이네요 오 그렇죠 와 진짜 패턴이 여러 가지예요. 추운 패턴이. 아 이제 갑시다. 열봤어요 t h i 비밀 번호가 필요하다. 일단 한번 보고요. 사용하기. 그렇죠. 이거를 어떻게 아 저거, 이 얘기는, 이. 아, 경호해수를 해봅시다. 저게 계속 지금 택칠이 색칠, 돼 있죠? 그러니까, 이거를 경호해수로 해서 해봅시다. 이는 아니구요. 사로 갑시다. 4, 5, 2. 아니고, 그러면은, 오, 오. 한번 더. 아, 어떻게 안 되나 지금? 아, 돌려 시간 돌려야겠다. 그냥 돌립시다. 4, 25해 봅시다. 네. 아니네요. 다시 돌릴게요. 아, 아직 되네. 그러면은 5부터 하면 됩니다. 524. 아니네요. 그럼 542. 맞네요. 그쵸? 오우, 예스! 도대체 뭐길래 지금 이런 데가 있죠? 와 정보를 좀 얻을 거 없을까? 정.. 오른쪽에 한 번? 그렇지 음식 물 빵통들 아.. 데이빗이랑 똑같은 가게 산게 틀림없어 그.. 데이빗 차고에 그.. 클로이 아버지죠 클로이 아버지 그 차고에 보면은 꼭그 종말이 일어난 것처럼 해서 엄청나게 많이 사라, 사다둔 캔이나 이런 게 있었어요 동일한 게 발견됐다는 거예요 프레스코 씨에게 지금... 아, 당신의 아들과 다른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서... 네이선에게는 정신적으로 역할이... 정신건강에 문제가 있어요. 지금 당신의 도움이 없다면 네이선을 치료할 수 없습니다. 아, 지금 아버지는 무책임한 거예요. 지금 이 일에... 덕테이프는 뭐죠? 뭐입 막으려고 뭐 그렇게 쓰는 겁니까? 뭡니까? 도대체? 사진 프린터. 아 지금 오른쪽에 지금 이상한 사진이 있어요. 유사합니다. 네이선의 방에서 봤던 것과 종이들. 와 엄청난 금액을 사용했어요. 셀 수도 없는 금액을. 그리고 찬장 어? 이거는 뭐냐.. 기억납니까? 초반에 에피소드가 끝나거나 그럴때 나왔던거예요 지금 케이트도 있죠? 겠 있었죠? 뭔가 표적을 노렸던것 같아요 왠지 케이트도 목표중에 하나였던 그치? 무슨 일어난 이일 거죠? 아, 빅토리아가 다음 번. 이걸 뭘 하려는 거였죠? 지금... 약해가지고 지금 이런건가봐요. 쓰레기장, 이거 좀 둬봐야 될것 같은데, 컴퓨터. let's see what's in here oh my god no n o 뭐죠? 노트는 여기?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 노트. 와우. what is going on between nathan and his father? 일회용 전화로 쓰라고 했어요. 음. This picture is framed different. Rachel is a e 이 깨어난 상태인데, 뭔가가 있어. 자이 이 보기. 정 정학당에 있다고 알려줬고, 뭔가 아빠가 네이선한테 뭘 시켰어요. 그래서 네이선이 막 열심히 막 그걸 하려는 거야 약을 먹이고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 도 찬장이 또 있죠. 찾기. 아, the apocalypse entertainment system. 아버지가 무슨 무슨 짓을? 야. 자살 <시> 시도 중 구출 지금 여기를 갔다 온 사람마다 다 자살 시도를 해요. 지금 정말 뭔가 끔찍한 일을 당한거야 와 어, 이거 보세요. 어... 이다 바늘과 약물이다. gross 약물 this must be the crap that nathan gets from frank 오 흥각대 so who's using this fancy tripod 아 대철추 목상자 I've never seen so much pricey equipment before. 가봅시다. 얼마 쓰레기장에 과연 레이첼은 여기는 저희가 있었던 곳이었잖아요, 그렇죠? 여기에 있었단 말인가? I know exactly where I'm going. 어디로? 어디, <목소리> 어디, <목소리> 어디. Are you going to help me, Max? p l s t o p Look. Bucci? Please, no. You b u c h i n g That smell. Oh, r a 레이첼이 이 게임을 하기 전에 잠깐 봤던 내용들이 초반에는 이렇게 진행되다가 반전들이 있다고 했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제 급격하게 사건들이 일어나는, 이런 걸 말한 것 같습니다. 아, 레이첼이 그렇게 살아있기를 바랬는데 쓰레기장에 묻히고 말았습니다. 저 이, 저 사슴은 뭐죠? 원래 처음에 쓰레기장이 있었을 때, 아, 그렇게 연관될 수 있... 있어서, 어... 비트가 시작되는 건가 봅니다 지금 약간 비트가 들리는 것 같거든요 이제 쿵쿵거리는 소리 막아야 돼 네이선 너랑 가문은 완전히 절값을 치러야 된다 경찰 불러도 소용없어요 아니야 아니야 위험하지만 경찰한테 가면은 오히려 문제가 더 일어날 것 같아요. 뭐 뭐였어요? 어 굉장히 소름 돋았습니다. 저그 안에 그 창고가 발견되고 레이첼이 그렇게 됐을 때 야. 챙겨 챙겨. 일단 챙겨야 돼. 무슨 일 일어날지 몰라. 이게 지금 이제 그 다음 날 마지막 넘어가는 타임이에요, 지금 이제. 그죠? 와... 지금 이 게임에 거의 이제 마지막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have you been drinking? well, if you consider half a beer. Um, it's drink. You. let's go, max. Hey, hey. i know this is a bad time, but can i get one picture? i've been feeling like this might be actually the end of the world, so i want to have something for prosperity. well, i don't blame you, warren. i know, i know. i'm paying the booty. just one picture. Uh action We've got no time for this shit. Come on Max. Sorry. I just wanted to feel like a normal student after this week's ultra violence. I never hit anybody like that before. I was always the one getting my ass kicked. Hey, we still need your expert help not let him see you. You won't. 와랜몸 챙겨 지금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임마 들어왔죠? 와.. 인제 이제... 아.. 클로이 어딨니? 스텔라 어.. 얼굴 무서워 클로이죠 어떤 여자애는? 어떤 여자애? i've seen her putting up those rachel amber posters i'm stuck here so i'm sorry i can't help you so why are you working at a vortex club party i didn't think you wanted to be a member screw that i'm here for the job who hired you mr jefferson asked me because he knows i don't have a lot of money with my job and scholarship i'm not cool enough for this school yes you are stella you're smart, honest and you bust your ass for Blackwell. I hope everything turns out your way in the end. Oh, thank you Max. I really appreciate that <목소리도> <목소리도> your looks So intense Are you okay? Um, no I'm actually not okay I I just need to find Nathan and don't get too close if you see him. Hell no this is homework, not a party. I'll text you if I spy him. Good luck. 자, 주변 또 누구죠? 커튼. 들어갑시다. 아, 춤추면서 그냥 난리가 났네, 지금. 술 먹고. Drop the beat. 이러면서. 와, 그냥 완전히 클럽이며, 클럽. 플로이가 어디있을까 플로이 어딨니 네이썬은 또 이놈은 어있고 자자자자자 자, 자, 자. 오 자자자 자, 자. 오 이놈 이놈 쥬미 쥬왜이러죠 이분 <웃음> 오 <웃음> 잠깐 잠깐 감상합시다 야, 이분 스텝이 범방치 않네. 와, 좀출줄 아시는 분이네요. 오, 그렇죠. 와, 진짜 패턴이 여러 가지예요. 추운 패턴이... 아, 이제 갑시다. 열 봤어요. 자, 브루! I didn't expect that either, but I really need to find Nathan. Have you? No, I haven't seen him. And I'm not looking for him, so I most likely won't tonight. I just hate that scrub and his well. So why are you here tonight? No homework? Boredom? Meeting? Have you seen Warren tonight? I will. He left already, but we're going to meet later. 안돼안돼안 돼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이제 지구가 여기 있는 지망하려고 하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얘네들은 그냥 와서 놀고만 있고 내가 다 해결하겠어. Gave you superpowers. Check to see if you can fly. Together only with your drone. By the way, did you see that crazy double moon out there earlier? Max, if I saw a double moon out there, I would assume it really was the end of the world. Well, the night is still young, and so are we, Max. So let's plan a drone date next. Hamjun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 그러게. 자, 얘 누구야? 음... 빅토리아. 랑 같이 다녔던 걔네들 중에 한 명이었던 거 같고요. 루크. 어디어 아니 루크 알았으니까 빨리 어디 있는지 좀 알면 정보 좀 얘기해봐. vortex club i call it the vortex cult look at this crap dress code vip section lead us bullshit breach it brother Lou. okay i have to get going huh? thanks for seeing me no thank you but for helping kate and for keeping it real peace out no one seems to know where nathan is is he hiding or something ah but. 그.. 말걸 수가 없어요 지금 네네 네, 그래가지고 못했어요 네말걸 수가 없어요 지금 조금 돌아봐야 될것 같아요 어 알리사 야너왜 여기 있어 어이구 어이구 미안해 어 미안 아니 내가 돌릴 수없고 알리사 얘기하고 못하니 너? 아너 빨리 와봐 빨리 와 빨리 와나 미안해 내가 일부러 한 의도는 아니었어 자. 뭐 아무것도 못 해? 어 아, 됐다. 미안해, 알리사. 아, 이런. 아, 돌려봅시다. 자. 어, 아, 이미 끝났나 보네요.

빅토리아는 얘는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코트니? 코트니한테 가자 코트니 미안해 알리사 나 일부러 한게 아닌데 자 이제 말할 수 있겠죠? It really must be the end of the world. Get it? But seriously, like, I you didn't want to be alone tonight after this week, so I thought it would be nice to hang out in the VIP section. Yes, it is very nice if you're in the Vortex Club, which you're not. And then, So, excuse me. 어떻게 to 되지? Great plan, Max. Time to find another one.

어떻게 해야될까? 여기에 보는게 문! 화장실에서 어떻게 한번 해봅시다 아 음침해요 화장실이 보기 뭡니까 이거 아, 엉망 엉망이네 지금 보니까 저스틴이다 요 맥시멈 오버드라이브 난 너의 머리 스타일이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아. 지금 You look pretty ripped a l r e 이런 y 다 빼냈잖아요 지금 그래서 지금 여기가 지금 무법천지가된 겁니다 네이선 have you seen nathan oh uh, he should be freaking out in the vip lounge with that, whore like that. VIP에 있어. 무조건 가야 돼. fucking hate those snobby douchebags especially nathan i'm going to rampage soon you might be right so stay away from him tonight okay spread the word max i know i'm twisted but your face looks so fucking intense and your voice sounds Different. 그럴 기분이 아니다, you okay? 지금. 괜찮은데? 그나장선이랑 뭐하는 거야, 지금. 나와, 나와. 낙서? The tide is turning. 아, 여기. 와, 여기는 뭐? 여기, 포스터는 뭐소여돌이클 어? Chloe must be around. around? 의 지금 o 신못 차리고 있 e 요 뭐죠? o s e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 클로이가 어디 있습니까? 클로이 찾아야 되는데, 그건 아니고, 저기... 어, 아, 아니죠. 야광봉들! 말 걸어볼게요 얘한테 얘한테 말못 걸나? 아못 걸고요 다시 한번 걸어볼까? 네 게 어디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나와, 나와, 나와. 그럼, 그런 장 기분이 아니야 오케이 일로, 아 일로 갈 수도 있나 보네요. 일로 좀 가봅시다. 레인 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거다. 밀어버려. 그렇지. 어어 어, 누가 옴, 옵니다 옵니다. 아별어 어. 어. 아이로 가면 안되는구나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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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떻게 가야 되지 여기서 뭘 해놔야 되는 거 같아요 여기서 일단 요거를 일단 밀어 봅시다 밀어 보고 이리로 가봅시다 밀어 밀어 자 됐지 이리로 가면 안될 텐데 그니까, 러 물에 띄워주는 게안 되네요. 아, 뭔가 놓쳤다고? 오케이. 저거 하기 전에 뭐 하나 해야 된다. 자, 여기서. 응? 일로 넘어왔네? 자, 그럼 이쪽에서. 커튼. 들어왔죠?